고로 타면은 또 이어서 해봐야 걷지요. 미니게임이 많이 있었는데 많이 했는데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레벨이 올라가면은 적을 상대하기가 쉬운데 레벨이 낮으면은 상대하기 어려우니까 계속 하던 대로 그냥 노가다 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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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서 면서 하면서 저기 가서 저거 하고 이제 근데 깡통 줍기는 더 이상 안 하게 되네. <coughs> 깡통 줍기 되게 열심히 했는데 처음에. 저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먹어? 지금 좀 이상한 거 발견했는데 저거 일로 가서 먹을 수 있나 혹시? 헐, 이런 게 있다고?
おお、こういうとこ登るとテンション上がるな。
おい、この屋根大丈夫？
おお、こういうとこ登るとテンション上がるな。
おい、この屋根大丈夫か？
아까 고양이 소리도 났는데?
崩れたりしないよな。
へへ、飛び跳ねてみるか。
うんうん、よせよせ、やめろ。
ねえ、なんでこんなとこ登ってんの？
やめろ。
ふん。いや、特に理由はねえけど楽しそうだったから。
あ、そう。でも男の子ってそういうところあるよね。
まあ全員おっさんだけどな。
전력이 부족하다. 전력이 부족하다가 떴네. 전력을 꼽고 이제 패드가 오래돼가지고 이게 충전이 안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조금만 있으면 그냥 전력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전력이 부족합니다. 방금 소리가 났는데? 어디죠? 분명 소리가 들려. 아, 여기 있다.
やっと見つけたぜ。
똑같죠, 고양이랑. 그죠? <laughs> 고양이 소리. 아,
開けてみるか。やったぜ。
약간 핸드폰 진동 소리 같다. 인정합니다. 핸드폰 진동 소리 같아, 고양이 소리보단.
<coughs> 근데 저거 고양이 또 어딨나? 몇 마리 모으는 거였지? 그래도 꽤 많이 모은 것 같은데 고양이도? 그리고 전직 좀 하자. 이거 댄서 별로다. 그 댄서 좀 별로고 거시기. 저 용사 할래요. 용사가 마음에 들어. 뭐야 이거 또 뭐 새로 들어왔네?
開けてみるか。開いたぜ。
투박한 지팡이. 노숙자용 무기 3종. 야 누나 직업 좀 바꿉시다 우리.
何か。
잡체인지. 잠깐만 나 딴 거 할래. 얘 좀 별로야. 재미없어. 용사가 훨씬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잠깐만 보디가드 호스트 이런 건 괜찮나? 근데 이게 막 뭐가 거시기 되는 게 이런 게 세련미 3 이상 이런 게 좋은 거 아닌가?
い かがでしょうか。
아 이것도 이게 좋아 보이기도 하고 이게 모르겠네. 약간 용사가 마음에 들어요. 약간 좀 거시기해 좀. 남바도 이거 뭐 나쁘진 않은데 노숙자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나는?
じっくりご確認ください。
동료 중에 뮤지션이 많아야 되잖아. <clears throat> 약간 좀 숙자짱이 괜찮은 것도 같고. 그러니까 이게 뭐가 괜찮은지 딱 감이 안 와. 이게 좀 이거 괜찮은데 원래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 아저씨는
いかがでしょうか。こちらになります。
노숙자 좀 별로예요?
いかがでしょうか。じっくりご確認ください。
이 친구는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coughs> 레벨 20 빨리 만들어서 이걸로 바꿔야겠다.
아, 애매하다 이게 진짜.
こちらになります。
일단은 애매한 게 스킬이
いかがでしょうか。
감이 안 와. 좀 일단 이렇게 가보자.
お 疲れ様でした。
좀 여기 주인공은 그 전사가 난 것 같아. 전사가 조금 더 신나. 전사가 좋은 이유는 전사가 신나요. 신이 나야 되거든. 신이 나야 되는데 전사가 신나는데 아까 그 댄서는 좀 신이 안 나더라고. 좀. 야, 죽여버린다. 일로와. 양아치 새끼들 이거. 댄서는 뭔가 다같이 댄서하면 괜찮을 것도 같은데 이걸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거 메가스윙 이거 있잖아.
絶対負けない。
후리고 또 후리고 이걸 너무 잘 쓰고 있어서
私の番ね。
잡몹 잡을 때 이게 너무 효율이 좋거든요. 시간이 너무 단축이 돼서 이걸 안 할 수가 없네 자꾸.
いい喧嘩だったぜ。
특공대원이었나? 그게 썩 좋은지를 모르겠어. 또 안 키워서 그런가? 솔직히 다 안 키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기 사이드.
あ、なんだあいつは。
아, 뭐지? 저 녀석은? 아, 뭐야 진짜 뭐야 씨. 야,
目が合ってしまった。なんか呼ばれている。
가야 돼 이거?
あんた、そんなところで何やってんだ。
뭐야 이게?
実は今から急いで電車に乗って東京へ行かないといけないのですが、その服がなくて。
服がない。
뭐라고? 옷이 없다고?
ええ、泡だけはあるんですけどね。
왜 없어?
泡？何言ってんだ。
거품?
僕今こんな感じなんです。
아,
うん。うん、そうか。風邪ひくんじゃねえぞ。
왜 이러고 있는 거야?
じゃあな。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このままじゃ僕、電車にも乗れないんですよ。
離せ！俺まで泡まみれになるだろうが。大体なんでそんなことになってんだよ。服はどうした？
実は少し前まで僕はそこのソープランドであわあわして楽しんでいたんです。
最近入ったミカちゃんって子が本当に可愛くて。
それで？
미친놈 아니야?
お楽しみの最中、急に祖父から連絡が来たんです。普段電話なんてしない人だから、無性に気になって出てみたら、
出るのか。
おばあちゃんが倒れたって。僕は大のおばあちゃん子なので取り乱してしまい、病院に駆けつけたい一心でミカちゃんや黒服の制止を振り切って 泡まみれのまま飛び出しちゃったんです。
개변태 아니야 그냥?
でもこの格好じゃ駅に着く前に捕まってしまいます。
まあそうだろうな。
だからお願いです。あなたの服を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え？やだ。
왜 빌려줘 내걸?
そうですよね。こんな泡まみれの男に服なんて貸したくないですよね。
ああ。つうか、それならさっさとさっきいたソープに戻って服を回収すりゃいいだろう。
それなんですけど、プレイ中に飛び出したのが結構な問題行為だったようで、出禁になっちゃいまして。服を取りに戻ろうとしたら、黒服の人に入り口で叩き出されてしまって、今に至るんです。もはや状況的に進むも地獄、引くも地獄でして、服を貸していただけないなら、せ めて私を洋服屋まで連れて行っていただけませんか。
아우, 발로 차서 망신을 주자. 와, 극혐이다.
洋服屋？
そうです。この泡もいつまで持つか分かりません。僕が完全に生まれたままの姿になる前に服をゲットして早く病院に行かな いと。
아니 근데 이걸 내가 왜 해야 돼?
それなら俺があんたの服を買ってくるから、それで。
아니
そんな時間はありません。あなたを待っている間におばあちゃんの身に何かあったら、それに万が 一サイズや趣味が合わなかったら二度手間になって余計時間がかかってしまいます。
아니 뭐 이런 미친 새끼가 다 있어. 아무거나 입어 개새끼야.
趣味を語れる立場かよ。だいたいそこまでの決意があるなら一人でさっさと洋服屋に行ったらいいだろう。
そうしたいところなんですが、泡が落ちないようにしてると身動きが取りにくいし、何よりこの辺りは水っ気が多いので泡が流される危険が高いんです。
水気？
아니 뭐 이런 미친 새끼가 다 있어.
なるほど。
水を かぶって泡が流された瞬間、きっと私は即逮捕。
아니 무슨 나루호도야.
おばあちゃんに会うどころかシャバの空気すら吸えなくなってしまいます。
경찰서에 보내자. 그래, 그냥 보내버리자.
今の時点で逮捕されて もおかしく は ないと思うが。
저런 개 씹변태 새끼. 어우 야, 너무 역겨워. 토할 것 같아.
そこで なんとか 水が私に か からないようにしつつ洋服屋まで連れて行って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
아니 씨발 하필이면 저 찌찌는 왜 보이는 거야. 개역겹게. 어이,
一生のお願いです。どうかどうか。
와, 토할 것 같아.
ああ。
으, 더러워. 이걸 또 받아주는 너는 뭐냐? 거절 안 해, 씨발.
悪いが 俺もない。
そうですか。おばあちゃん。
어우, 존내 하기 싫은데 해야겠죠? 아, 진짜 존내 하기 싫은데? 어? 투자자.
아, 해야겠지? 존나 하기 싫어도 씨발 하자.
はい。
아!
まあ仕方ねえ。
やっぱりあなた、本当で。
あんたに水がかからないように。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俺は春日だ。
이름 얘기하지 마, 개새끼야. 와, 개역겨워. 뛰어가야지. 와, 미친 소방차. 옷가게 씨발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아니, 옷가게가 어디야, 씨발. 야, 이 미친. 아니, 씨발 옷가게가 어딘지 모르겠어. 응? 뭐지? 옷가게가? 어? <coughs> 츠루가메 가도 동쪽에 있는 옷가게. 츠루가메 가도 동쪽에 있는 옷가게. 이건가 보다, 옷가게가. 아, 알몸이 되기 전에 겨우 옷가게에 도착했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들어가서 죽어버려라. 아, 몸 흔들지 마. 존내 역겨워. 와!
ん？
어? 저걸로 가게 들어가도 되나?
え？
깍, 변태 나가! 잠깐만요. 저는 그냥 옷을 사러 온 변태일 뿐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 카스가씨, 제발 오해 좀 풀어주세요. 이러다가 저 체포되겠어요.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なあ。
이봐, 정원 양반, 이 녀석은 말이야, 그냥 개씨 변태야.
なあ。
はい。
그렇죠? 역시 빨리 경찰 불러야겠어요. <laughs>
悪かったな。
<coughs> 이 녀석은 말이야 변태인데 사실은 소프에서 오는 길이야.
なあ。
좀 봐줄 수 없겠어? 소프라니. 저 사람이 어디서 뭐라든 자기 자유지만 벌거벗고 다니는 게 정상이에요? 아무리 봐도 변태 아니에요? 그건 그렇지.
すまねえ。
미안해.
なあ。
사실은 <laughs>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 사정이요?
そうだ。
그래. 사실은 이 녀석의 할머니가 방금 쓰러지셨거든. 하필 그때 목욕 중이던 이 녀석은 연락을 받고 안절부절 못하다 뛰쳐나왔어.
あ
할머니께서. 그래. 그러니 지금은 아무 말 말고 옷을 팔아줄 수 있을까? 빨리 할머니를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하니까.
わかったわ。
알겠습니다. 사정이 그러시다면 이쪽으로 오세요. 아, 이 미션 너무 불쾌하다. 근데 표정이 진지하면 의외로 믿어주는군. 카스가씨 무사히 옷을 구했어요. 잘 됐네.
あ。
그나저나 너 돈은 갖고 있었던 거야? 완전 알몸이었잖아. 울면서 옷을 고르고 있었는데 점원분이 불쌍하다고 외상으로 해주셨어요. 그랬군.
それじゃあ。
이 은혜는 평생 잊어! 잊을 때 잊으라고. 이 쓰레기 같은 놈아.
おう。
변태 새끼야. 꺼져! 다시는 나오지마 이 게임에서. 다시는 보기 싫어. 하지만 할머니가 무사하시면 좋겠다. 와! 너무 싫어. 너무 싫어. <coughs> 어우, 토할 것 같아. <coughs> 너무 싫다 진짜. <coughs> 아우 야. 기침도 나오고 저거 보니까 역겨워가지고. 으, 야야, 어휴. 저거 하러 가자, 파란 거. 어우, 너무 싫어. 음식 먹고 유대감 올려볼까 한번? 또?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ただきます。
유대감 얼마나 올릴려나?
ごちそうさま。
계속 조금 조금씩 오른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동네 개변태 새끼들 또 있어요.
俺の番だな。
이게 너무 좋아 이게.
とっておきだ。
이렇게 가서 한 명 때리고 가부리. 아, 이게 너무 좋아.
してみろ。おい、来た。
오케이. 하단 긁기. 쿵짝? 쿵짝?
よし、勝ったな。
좋았다, 좋았다. 아, 또 있네. 진짜 뭐 하는 동네일까 여기는?
何見てんだ。
왜 길에서 다들 이러고 있을까?
よし、行くぞ。
메스 또 쿵짝.
俺の番ね。
아! 오! 무시했어. 퍽, 퍽. 긁어. Nice.
喧嘩だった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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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oughs> 다음 잡쾌하러 가자. <coughs> 아우, 목 되게 아프네 오늘. 또 잡놈들이.
相手にならないんじゃない？よし。
어?
なめんなよ。
とっておき。
逃げるなら今のうちだぞ。
터지자.
お願いお願い。
아,
行くぞ、俺の番だな。どうした？
얘다, 얘다. Nice. 두 마리 남았죠? 개꿀?
どうするかね。
진짜 개꿀이라니까?
来てみろ。
광역기? 아, 좋다, 좋다.
勝ったな。
한 방에 그냥 훅훅훅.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 동네에 이런 애들? 아니 뭐 하는 동네길래 이렇게 많어? 아니 야, 인간이 씨, 야 1분마다 만나야지. 이게 무슨 몇 초마다 만나는 거야 지금? 이게 사람 새끼 사는 동네야 이게?
私の番ね。
ほら来いよ。行くぞ。
なめないでくれる？
너무 많이 나오는데? 물론 뭐 손쉽게 이겼지만 또 이상한 사람 있다. 여기 티슈입니다. 어? 잠깐 많이 본 너저분함인데 이거? 뭔가?
어?
어? 저건 쿠로이잖아. 열심히 돈을 벌고 있나? 여기 티슈입니다. 받으세요. 아이고! 뭐야? 아, 미안해, 미안. 미처 못 봤네. 아이, 헤헤. 미처 못 봤네. 아유, 거지 새끼. 아, 아이 너무 아프다. 여기 티슈입니다. 티슈 받으세요. 티슈 받으세요. 티슈예요. 에이, 그렇게까지 무시당하면서 아주 필사적이구만 이 아저씨. 이런 일 해봐야 용돈벌이도 안 됐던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해. 나는 저렇게 거지 새끼가 되지 말아야겠다. 아, 들었나봐 씨발 거지 새끼. 아.
확실히 하찮아 보일지도 몰라. 하지만 난 바뀌어야만 해. 그러려고 돈이 필요하고. 그러니 남이 뭐라고 하든 열심히 티슈를 나눠줄 거야. 그래. 아우, 야, 저 좀 심하다. 티슈. 티슈입니다. 받으세요. 티슈예요. 여기. 아, 이 쿠로 이 녀석 근성이 있는데. 이러는데 방해하면 미안하니까 공원에서 얘기해야겠군. 티슈예요. 저는 모자르지 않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이거 또 타고 가야 되네? 아니, 어떻게 하지? 타고 갈까? 저 티슈예요 해야 되나? 아씨, 씨부를 또 하고 가야 돼. 망게임 같은 이놈. 저 거지 끝내고 지하철 타자. 그렇게 해. 거지 심하게 치고 지하철 고. 택시 어딨어? 느그 택시. 저기 있네, 택시. 오케이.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
택시. 오케이.
それでは出発いた。
오케이. 고. 택시 고. 고고고고고 고 고 고 고. <coughs> 그놈의 택시 그냥. 응? 택시 없었으면 이 게임 어떻게 했어? 잠깐만. 그 다음에 일로 가는 거 맞구만. 야, 거지야. 형 왔다. 카스가씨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거 보세요. 이 돈으로 옷을 살 수 있겠죠. 헤헤이, 신난다. 수고했어. 근데 온몸에 쓸 비용을 생각하면 살짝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ああ。
이럴 수가. 이게 얼마면 충분하죠?
あ
아, 뭐 적당히 싼 옷을 고르면 좀 괜찮으려나? 어?
おう。
여자를 만나러 왔는데 싸구려 옷이라니 볼품없게 말이야. 아, 테라가도씨 어떻게 하신 거죠? 모르는 사람이 어디냐, 병신 새끼야. 그렇게 티를 내고 다니는데. 우리가 씨발 찐따도 아니고. 그건 그렇고 이걸 좀 주러 왔어.
어? 나랑 다른 노숙자들이 모은 거야. 열심히 돈을 버는 널 보니까 좀 응원해주고 싶어졌거든. <laughs> 머쓱? 코쓱? 테라가도씨. 열심히 잘하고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마워요. 아, 좋아. 그럼 당장 사러 가볼까? 네! 저런 거 사주면 되겠다. 가터벨트랑 그 아이돌 봉이랑 주름치마, 이런 걸로 해서 싹 저기 사짱 스타일로다가. 아, 또 이 옷가게야? 야, 이 옷가게 무슨 저주받은 옷가게야? 거지 새끼 오고 변태 새끼 오고. 어? 아, 니트가 저게 아직도 거지 같은데? 어떤가요?
お、
어? 좋은데? 몰라보겠어. 아니, 다행이다. 그럼 당장 시라카와 씨를 만나러 가야겠어요. 아, 진짜 사람이 됐네? 이제 거지가 아니라서 못 알아본다. 이런 거지. 이제 저 시라카와는 거지한테 끌리는 이상한 변태 습성이 있는 여자였던 거지. 오늘도 무료급식을 하는데 가볼까? 아, 설마 가는 길에 길 건너는데 사고 나나? 저기 시라카와 씨. 누구시죠? 어? 쿠로이 씨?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옷차림은? 원래 거지 새끼시잖아요. 예, 고마워요. <laughs> 제가 비록 거지긴 한데 씨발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또 <laughs> 반응이 저 정도인 걸 보니 나까지 보람이 생기는데 이걸로 주위의 시선도 바뀌면 좋겠군. 힘내라고 쿠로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미션이야? 귀싸대기 쳐맞으려고 그냥. 이게 또 뭐야 이분은 또. 음식점 점장을 했었다고? 어? 야, 저기 식당 한번 가보자 우리 가게. 느그방 과자 좀 한번 가보자 오랜만에. 하도 안 갔는데. 여기죠? 느그방 과자 좀.
일들 다 하고 있나? 응? 새끼들.
春日さん。
응. 주주총회라고?
ん？
뭐 이런 쥐콩만한 가게에서 주주총회를 하고 지랄이야?
うーん。
우리 회사의 주식을 가진 분들과 함께 교류하는 거죠. 이번 분기 실적을 검토하고 주주분들이 다양한 질문과 의견을 던질 테니까 잘 응대해 주시면 돼요. 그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 그건 그냥 분노를 진정시켜드리면서 회사 상황이 좀 그렇다 보니 주주님들이 기본적으로 화가 나서 화가 난 상태로 돌아가면 모두 주식을 팔 거고, 그러면 주가가 떨어지고 주가가 떨어지면 회사의 가치가 떨어지고 주가 랭킹도 낮아지고 니꺼 한 약속도 지키기가 어려워진다, 그 얘기지?
はい。
네. 교류회라고 해도 즐거운 게 아니네. 근데 분노를 진정시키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가장 좋은 방법은 회사의 매력을 제대로 설명하고 주주님의 의견에 정확하게 답해서 주님을 납득시키는 거죠.
<laughs>
아니면 무조건 사과한다든지 뭐 무릎을 꿇는 것도 괜찮을지도 몰라요. 저도 몇 번 해봤는데 효과가 꽤 있었거든요. 너도 여러모로 고생이 많구나. 근데 그걸 나 혼자서 하라고? 설득할 수 있을지 아주 많이 불안한데? 아니요, 혼자가 아니에요. 사원 중에서 주주총회에 동석시킬 멤버를 4명까지 고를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과 함께 들어가세요. <coughs> 사원마다 설득력이 좋다든지 각자 뛰어난 분야가 다르니까 그 점에 유의해서 고르시면 돼요. 그리고 직책과 동기가 높은 사원이 좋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런 사원이 얘기하면 설득력이 있거든요.
へえ。
그렇구만. 알겠어. 좋은 멤버를 골라서 주주총회에 갈게.
はい。
그럼 잘 부탁드려요. 이게 웃을 일이냐 이 새끼들 이거? 다 미쳤어 이 새끼들 이거. 별짓을 다 하네 이거.